안녕하십니까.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 건강체조 강사 이상분입니다. 자, 추석 연휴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시나 모르겠네요. 자, 맛있는 거 많다고 가식하시면 건강에 해로운 거 아시죠? 자, 적당히 드시고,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에 한번 신나게 빠져보겠습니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청두님이 오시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뻥끗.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다 틀렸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가마 타고 시집가긴 다 틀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영남도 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에 애화가 전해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자, 오늘은 밀양 아리랑을 배워볼 건데요. 밀양 아리랑 배우기 전에 우리 어르신들, 자, 다리 모시고 차렷 하셨을 때 중지, 가운데 손가락이 딱 닿는 지점이 풍혈자리예요. 중풍혈자리. 거기만 열심히 두드려 주셔도 훨씬 더 건강하시게 생활하실 수 있으시니까, 자, 오늘 작품에서 아리아리랑만 나오시면 사정없이 옆에 여기 풍혈자리를 사정없이 때려주시면 돼요. 자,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번. 자, 1번.
항상 다리는 내 어깨만큼 편하게 벌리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배꼽 있는 데를 세게 때리셔도 괜찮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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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리아리랑, 자, 바로 여기 풍혈 자리를 세게 때리시면서 앞으로 걸어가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손 쭉 펴시고 다섯, 여섯, 일곱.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제자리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2번까지 마무리 하셨고, 3번은 자, 편안하게 어깨부터 이렇게 팔까지 내려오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밖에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아리아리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1절 끝나시면 2절도 1절하고 좀 동작이 틀려요. 자, 2절. 자, 오른쪽 보고 다 틀렸대요. 다시 시집가기는 다 틀렸으니까 조금 억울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간 오른쪽 보고, 자, 다 틀렸대. 다 틀렸대. 그래도 우리는 괜찮아요. 건강하게 사시면 되고, 다 왼쪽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아리아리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한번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손. 자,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리아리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번 주 손가락 접기 많이 연습하셨죠? 자, 한번 저번 주 거 한번 해보고 이번 주도 새로운 거 하나 손가락 접기 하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배웠던 거. 자, 한쪽은 피시고 한쪽은 주먹. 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거 저번 시간에 배운 거고, 자, 요번 시간에는 자, 한 손가락 하나, 오른손 피시고, 자, 왼손 엄지 하나 접을 거예요. 자, 엄지, 검지를 동시에 접을 거예요. 요번에는 요게 조금 더 어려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에 시작했던 그 모양 그대로 끝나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기회 되면 다시 손가락 접기 다시 한번 반복하고 다른 손가락 접기로 우리 어르신들하고 같이 즐거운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